해피너스 잡았대요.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네. 부산이에요. 지금 부산 해운대예요. 네. 저희 매니저분들이 알아서 욕하시는 분들은 다 차단시킬 거예요. 차단하면 제가 풀어드릴 수 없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건 아프리카TV가 아닙니다. 차단하면 풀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욕하시는 분들 무조건 제가 차단해버리거든요. 자, 이동. 사이코키네시스 AV, 그거보다 미래예지가 더 좋아요. 근데 사이코키네시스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우리 민지님 감사합니다. 호진아, GPS 충이 뭐야? 내가 벌레야, 이 자식아. 지금 방금 거기서 민영 떴어요. 민영 떴대요. 네. 못 잡으면 못 잡는 거야. 우리 해운대 엘리지에 왔습니다. 골덕 오랜만에 한 마리 떴네. 자, 골덕 한 마리 잡겠습니다. 네. 자, 하이퍼볼로 바로, 자, 보자. 자, 라즈 열매 하나 주고, 자, 골덕도 은근히 잘 나와. 자, 뿅. 네, 우리 서원님 아까 오셔도 두 번째 출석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미 매니저들 많아요, 여러분들. 자, 잡고. 자, 이님, 우리 반 애들이 제이님 GPS 조작한다고 욕해요. 욕하라 그래요. 자, 이동. 자, 골덕 잡고. 네. 우리 인형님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윤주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에브이스킬 미래의 집 떴어요. 축하드립니다. 먹방 해보시는 거 어때요? 적자라니까. 먹방도 많이 했어요. 진짜 많이 했습니다. 옛날 아프리카 시절에 먹방 진짜 많이 했어요. 어? 저 뭐야? 어, 이거 떴다. 에버라스 드디어 떴습니다. 에버라스 떴어요. 드디어 에버라스가 떴습니다. 자, 뭐야. 나도 모르고 있었는데 앞에 뭐가 조그마한 게 움직여가지고 에버라스 해운대에서 떴어요. 자, 라즈 열매 하나 먹이고, 자, 그냥 뭐 CP는 낮지만 바로 잡겠습니다. 자, 에버라스가 떴어요. 부산 해운대입니다. 샤미도 좋아요. 네. 지금 누오 나왔어요. 누오. 해운대 따라왔는데 지금 해운대 쪽에 지금 에버라스도 떴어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11시에 뵙겠습니다. 네, 선우님 이따 봬요. 저도 방송으로 올게요. 제발 기억해주세요. 우리 규영님 내일 뵙겠습니다. 여기 지금 해운대요. 잡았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에버라스를 잡았어요. 해운대에서 잡았고요. 자, 등급 빨리 확인해 봐야죠. 에버라스 잡고. 자, 등급 보자, 등급 보자, 등급 보자. 자, 등급. 아, C야, C. 골덕 B. C, B, C, B. CB입니다. 자.